안녕하세요. 우노이노 클래스의 우노이노입니다. 오늘은 노드의 네 번째 시간, 노드의 이름 변경, 그리고 노드를 교체하는 방법, 그리고 파이프 중간에 이제 포인트를 추가를 해서 노드를 조금 더 정렬하기가 쉽고 보기가 쉬워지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노드의 이름을 바꾸는, 어떻게 바꾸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노드를 선택하시고 에프 이 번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Rename Tool이라는 이제 윈도우가 하나 뜹니다. 여기서 이제 원하시는 이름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다시 이걸 복사를 해서 다른 이미지들도 에프 이 번, 그 다음에 컨트롤 V, 또 이것도 에프 이 번, 컨트롤 V, 에프 이 번, 컨트롤 V, 에프 이 번, 컨트롤 V 이런 식으로 해서 이름을 변경합니다. 또는 우-, 원하시는 노드를 우클릭하신 다음에 밑에서 중간 아래쯤에 보시면 Rename이라고 있습니다. 이 Rename을 누르면 똑같이 Rename Tool이 나타납니다. 그럼 여기서 똑같이 이름을 또 변경해 주시고 또 네, 이와 같이 이름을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노드를 replace, 그러니까 교체시키는 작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노드 이미지뿐 아니라 노드도 다 똑같이 적용되는 거니까요. 한번 알아두시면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다섯 개의 이미지를 불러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할 것은 여기 있는 이 두 번째 이미지를 제가 원하는 첫 번째 이미지로 이제 replace를 시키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노드 이미지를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C, 그리고 이제 교체를 할 이미 노드에 가셔서 우클릭하시고 paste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메시지가 떠요. 오케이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교체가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이와 같이 제가 이와 같이 이미지 소스들이 있는 윈도우 탐색기를 이렇게 여셔서 여기서 원하는, 그러니까 교체를 하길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을 하시고 교체 당할 이미지 위에 이 노드를 위에 이 마우스 포인트를 갖다 대시고 마우스를 띄시면 이와 같이 또 replace 문구가 나타납니다. 이때 오케이를 누르면 이와 같이 바뀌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마우스 위에 OK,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바로바로 교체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뿐만 아니라 여기에 있는 이런 식으로 만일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지금 이 color corrector에는 수치값이 gain이 올라가 있죠. 근데 이쪽 color corrector에는 gain이 올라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땐 컨트롤 C 그 다음에 이제 교체를 당할 노드 위에 마우스를 대시고 우클릭하신 다음에 paste 누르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똑같은 값으로 변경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아마 어떤 분들은 아마 좀 의아해 하실 거예요. 왜 얘를 여기 우클릭해서 보시면 paste에 보면 그 단축키가 컨트롤 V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왜 컨트롤 왜 단축키를 안 쓰고 왜 굳이 이걸 우클릭해서 paste로 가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지금 저도 그 이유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게 컨, 노드를 선택을 하고 이 교체를 당할 노드를 선택한 후에 컨트롤 V 누르면 이런 식으로 노드가 아래에 들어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건 엄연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컨트롤 C를 누르시고 저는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paste를 해줘야 이 밑에 노드가 추가가 되는 게 아닌 그냥 이 color corrector 노드 자체의 값만 변경되는 이런 식으로 바뀌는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컨트롤 V는 그냥 노드를 붙여놓을 때만 저는 쓰고 있고, 이런 식으로 replace를 해야 될 때는 노드를 우클릭해서 직접 paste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pipe router라 불리는 포인터를 추, 파이프 중간에 포인터를 추가를 해서 이제 이 파이프를 조금 더 보기 쉽게 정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물론 뭐 개개인마다 이제 노드를 정렬하는 방식이 다 다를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노드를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노드를 붙일 때마다 상당히 좀 복잡해지는, 그러니까 보기가 좋게 좀 깔끔하게 바꾸고 싶으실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 Pipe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Alt를 누르시고 클릭을 하시면 이와 같이 pipe router라 불리는 포인터 같은 게 하나 추가가 됩니다. 이것도 하나의 노드예요. 노드 형식입니다. 얘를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위치에 갖다 대면 이런 식으로 파이프가 보기가 좀 더 깔끔하게 정렬이 되죠. 같이 Alt를 누르고 포인트, Alt 클릭, Alt 클릭 면 이런 식으로 pipe router라는 포인터가 추가가 되고요. 그리고 이 pipe router라는 건 그 어떠한 effect가 아닙니다. 이건 그냥 통로 같은, 그냥 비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중간에 effect 노드를 넣고 싶으시면 이런 식으로 effect 노드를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effect를 통과하고 여기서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고 바로 다음 effect 노드로 넘어가는 순서, 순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파이프 노드들은 지울 수도 있기 때문에 언제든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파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pipe router가 하나의 노드 개념이기 때문에 얘도 똑같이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하면 라우터가 복사가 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Shift를 누르고 드래그를 하면 밖으로 빠지고요. 여기에, 여기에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파이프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이런 식으로 파이프를 만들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merge node를 하면 이런 식으로 또 뭔가 추가적인 이제 라인을 또 만들 수가 있죠. 이렇게 응용을 이렇게 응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어떤가요? 오늘 벌써 노드에 대해서만 네 번째 시간, node name 변경, 노드 교체하기, 그 다음에 파이프에 포인트를 추가해서 노드의 정렬을 조금 더 보기 쉽게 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아직 앞으로 노드 컨트롤에 대해서만 한두 편 정도 더 남았거든요. 이제 그것만 마무리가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다른 부분에 대해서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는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생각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계속 지켜보시고 이제 숙달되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